예.
이게 나요.
예.
내가 이런 난데.
그렇지.
내가 이 큰 무대에 와서 그냥 가겠어. 할머니 같으면 개인적으로 얘기 좀 해봐.
나도 안 갈 거 그냥 안 갈 거야.
맞아. 일반적으로 그냥 못 가지.
못 가지. 그냥 가면
이 부채가 어떤 부채인지.
그럼요.
나는 할머니보다도 저기 산신령님이 더 고마워. 저 산신령이 없었으면 할머니가 이거 어떻게 해요? 이게 나요.
예.
내가 닭배를 세우면 다 죽일 거야 내가.
예. 그래도 다 죽었어 지금.
다 죽었어. 할머니, 내가 불사조를 왜 외치는 줄 알아? 불사조가 뭐요?
그래?
불사조가 뭐요? 영혼이 올라가는 게 불사조요.
맞아요.
세월호라는 거 불사조. 그 젊은 청춘들이 불사조가 올라가서 아니 그래도 그 거물을 잡았잖아, 유병언이라는.
예. 맞아요, 맞아.
걔들이 애국자야.
예.
어디 싸가지 없는 것들이.
맞습니다.
무당이 주댕이가 나발나발하다고 무당이 아닌 것이고 무당이 무당을 까는 세상이 됐으니 할렐루야 찾는 세상은 그래도 지네 그 대중지 멋있갱이지 못 데려가 데모하는데 무당들이 신고를 하고 무당들이 무당을 까는데 이 나라가 언제나 하겠어 안 하겠어.
그래, 맞아. 예. 예. 맞아요.
에이, 심하도다. 내가 이 말을 하고 가야 되겠어. 어?
예.
나 장군 신장님장 내 몸 내놨어.
그렇지.
어? 이팔난초요.
예.
내가 원돌 못 가겠어.
그렇지, 맞아요.
에이, 어떤 게 나라 무당이고 어떤 게 나라를 갖다가 위하는 것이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도 중심을 잡고 가야만이, 아, 인간이 국민이 중심을 잡아야 나라가 중심을 잡는 거지.
예. 맞아요, 맞아요.
에이, 어떻게 국민들이 나라를 갖다 뒤집어 놓는데 아, 어찌 나라의 중심이 있겠어 못 있지.
예.
에이, 이게 나야. 내가 괜히 온 거 아니야.
예.
어, 내가 계룡명산 신령님 에이, 불사조가 돼서 난 내가 달구새끼 앞세워서 내가 벼슬 세우는 날엔 다 죽었어.
예. 예. 맞아요.
에이, 내가 한양 성중을 갔을 때 그냥 내가 다 내려가 나이가 아니 나요 할머니, 나요 할머니, 나요. 나도 고급 인력이요. 어제 오늘 그냥 고급 인력이요. 난 돈도 싫어. 예, 원력 받는다고.